그래서 병점에 광흥기도원 있잖아요. 오산에. 그 기도원에 가서 만났어요. 난데없이 이십만 원짜리 쿠폰을 주시더라고요. 우리 생필품 사서 쓸 수 있어. 이십만 원이면 한 달 쓸 수 있는 돈이. 또 최 집사가 또 오만 원짜리 또 저기 재래시장 쿠폰을 또 줬어요. 선물 들어왔다고. 그리고 이렇게 저렇게 또 최 집사님이 설세라고 또 십만 원을 또 주고 갔어요. 예. 그러니까 십 원짜리 하나 없는 것이 아니라 마이너스 상태에서 하나님이 공급을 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드릴 선물은 없고 귀한 소식을 내가 접해서, 그래서 어제 철원을 열 시간을 운전했대. 열 시간. 가는 데만 막혀가지고 여섯 시간 반 걸렸어요. 도착하는데. 차 안에서 여섯 시간 반 둘이서. 라면 한 개 거기서 씨유에서 하나 먹고 간데 여섯 시간 반. 미쳐버린 줄 알아요. 근데 둘이서 성령님 이야기하고 하나님 이야기하고 가니까 마음이 상하지를 않아요. 옛날 같았으면 나 혼자 갔으면 미쳤다고 돌아오고 다음에 간다고 그러겠죠. 평일날 간다고 그러겠죠. 근데 제가 이렇게 저렇게 너무 많은 선물들을 주님이 주셨어요. 제가 드릴 선물은 없고, 그래서 우리 최 집사님 그 남편이 어때요? 술을 너무 많이 드셔가지고 이 치매가 왔잖아요. 치매가 왔어요. 술을 많이 먹으면 첫째 간도 상하지만 뇌세포도 죽습니다. 그래서 치매가 와 계세요. 그 간헐적 치매라고 그러죠. 그 치매가 뇌 손상을 입었어요. 그 다음에 간도 그렇지, 방광도 그렇지, 전립선도 그렇지, 콩팥도 그렇지, 심장도 그렇지. 그분이 손발이 남자인데도 불구하고 손발이 다 차갑답니다. 그러면 손발이 차가운 사람은요, 이거 혈액순환이 전혀 안 된다는 뜻이에요. 남자들은 되게 손이 따뜻하거든요. 근데 이분이 또 그 오랜 세월 동안 그 홀로 살면서 어때요? 스트레스를 술로 다 풀었잖아요. 술로. 그래서 내가 뭘 드릴까? 선물을 할까? 아, 이분 내장 기관을 이렇게 뇌하고 내장 기관을 고쳐줄 수 있으면 좋겠다. 근데 교회로 와야지. 오지도 않은데 내가 선물을 보내야 되겠다. 선물을. 근데 우리 전도사님 통해서 저 게르마늄 그 유황물을 내가 정보를 접수하고 그저께 접수를 하고 바로 어제 갔다 온 거예요. 몸 안에 있는 염증을 다 잡은대요. 암세포도 잡고 그렇게 효과가 좋답니다. 드셔보세요. 그래서 아, 뭔 이야기하다 여기까지 갔어요? 아, 이런 형편 속에서 나는 하나님께서 공급을 해줬어요. 공급을 해줬어요. 어, 공급을 해줘서 그거를 우리는 계속 맛보면서 살지만 그거 그 체험하지 못한 목회자는 어때요? 끝까지 어떻게 해요? 인간적으로 그거를 다 갉아내려고 그러죠. 전라도 말로. 그죠? 갉아낸다는 말 아시죠? 긁어낸다 그 말이에요. 긁어낸다. 그거밖에 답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끝까지 악다구니를 쓰는 거예요. 끝까지. 더 자기가 목사나 목사 할애비나 목사 할미나 목사 사모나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없어.
완전히 뭐가 뒤집어졌어요.
예, 완전히 그게 씌었다 그러죠, 우리가.
정신이.
어, 씌었어. 귀신이 씌운 거예요. 쉽게 말하면 맘몬이 귀신이거든요. 돈귀신.
그 집에 와 살면 너희들은 다 돼져 그러더래.
그러니까 그 <laughs> 얼마나 웃긴 거야.
그 하더라.
예, 예.
동생도 죽고 불쌍해 죽겠잖아.
그게 이게 그 귀신이 씌인 거예요. 그, 그거를 간파하라 그 말이야, 내 말은.
저 우리 딸은 아, 하나님 보고 계시니까 저는 뭐 할 말이 없다고.
예. 하나님 보고 계세요. 예, 입 다물어야 돼요. 무조건 심원 입을 꽉 다물어야 돼요.
그래서 넷이 대드는데 뭘 어떻게 해.
아, 전화도 받지 말고 상종을 말해야 돼요. 상종을 말해야 돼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모든 사람에게 너희가 그런 악을 가지고 도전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너희는 선을 베풀도록 힘쓰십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어떻게 해요? 불쌍히 여기면 돼. 불쌍히 여기면 내가 첫째 내가 이겨. 그잖아요.
불쌍한 사람들이라
예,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그거 아니고는 하나님의 공급을 못 받으니까 마지막 그거라도 어, 빨아서 어떻게라도 조카 거라도 어, 끄집어내서 그걸 먹으려고 하는 그 영혼이 얼마나 불쌍하냐 그 말이에요. 이미 조카한테 이미 다 어, 아파트 명의가 다 넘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서류가 넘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다 악다구니 쓰고 거기다 저주를 퍼붓고 그 인간이 그 사람이에요? 그렇게 불쌍하게 봐버려라 그 말이에요. 불쌍하게 보면 내가 첫째 마귀를 이긴다. 마귀를 이겨야 돼요. 거기에 내가 속으면 안 돼. 마귀한테 속으면 안 돼. 불쌍하다. 불쌍 해봐요. 따라서 해봐요. 시작.
불쌍하다.
네, 불쌍하다. 불쌍해. 불쌍 얼마나 불쌍하면 저럴까? 얼마나 불쌍하면 저럴까? 저렇게 몸부림을 칠까? 어? 부모한테서 저렇게 일억씩 받아갖고 다 어, 나눠줬다는데도 왜 저럴까? 응? 그,
그 물건을 다 가지고 무슨 거지 대장인가 봐.
그러니까 아이고 불쌍하다. 자, 따라서 해봐요. 아이고 불쌍하다.
아이고 불쌍하다.
아이고 불쌍하다.
아이고 불쌍하다.
그 돈이 없는 것이 더 불쌍한 것이 아니라 누구하고 지금 관계가 없어요.
하나님,
하나님하고 관계가 없잖아요. 지금 그 나이, 그 연세 먹고 그 세상을 살 만큼 산 사람들이 하나님하고 관계없는 짓을 하잖아요, 지금.
늘
어? 그럼 얼마나 불쌍해. 얼마나 불행하냐고요. 지금 그, 사, 그 사람들의 속이 지금 정상이에요? 정상 아니에요. 권사님, 내가 말이에요. 목요일날 저녁에 여기서 기도를 해. 혼자서. 주님, 마이너스예요. 여기 지금 오십세 살을 살았는데 뭐라고요? 통장에? 권사님? 마이너스예요. 이게 뭔 꼴입니까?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아직 죽을 만큼은 아니요.
하나님이 다 주실 거예요.
예. 아니 근데 이제 기도하러 가는데 성령님이 저한테 뭐라고 그러시냐면, 감동을 어떻게 주냐면, 너는 아직 죽을 만큼은 아니다. 죽을 만큼은 아니래요.
그래, 지가 부자라고 그랬잖아요.
어, 죽을 만큼은 아니고 십자가에 나를 보래요. 나는 죽었다.
네.
찢겨서 나는 다 잃었다. 나를 생각해봐. 나를 생각해봐. 그러시더라고. 주님에 비하면 어때요? 지금 우리는 호강이요. 주님은 내가 머리 둘 곳도 없다고 그랬잖아요. 머리 둘 곳이 없다는 말은 잠잘 곳이 없었다 그 말이에요. 집 한 채 없었다 그 말이에요. 뭐 그것 때문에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새도 둥지가 있고, 응? 고양이도 잠자는 데가 있는데, 쥐도 잠자는 데가 있는데 당신은 머리 하나 누일 곳이 없다고 그랬어요. 그렇게 살다가 다 찢겨 발겨서 우리를 주셨잖아요. 그리고 그 기도를 목요일날 아유 주여 하고 이러고 아시지요. 코가 빠져갖고 있는데 이십사 시간 만에 하나님이 어때요? 이십사 시간 만에 나를 탁 바꿔놨어요. 이십사 시간 만에 주님이 어때요? 공급을 해줬어요? 안 해줬어요? 해주셨어요, 권사님. 그래서 어제 제가 힘이 나서 갔다 올 수 있었던 거예요. 십 원짜리 하나 없으면 어떻게 갑니까? 기름값만 해서 사, 오만 원 들었죠. 톨비는 안 들었어요. 문재인이가 감해줘가지고 칠백 원 들었어요. 딱 민자고속도로 들어가니까 칠백 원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왔다 갔다 저 통 산 것만 해도 칠만 원어치 샀어요. 통값만.
음, 네.
그러니까 그냥 훌쩍 십몇만 원이 올라가 본 거예요. 그러니까 최 집사님이 십만 원 주고 갔는데 그 십만 원 다 쓴 거예요. <laughs> 우리 권사님 이 기침하는 거 좀 가래 없어지라고 드시고, 우리 구겨만 형제님 나서버리라고.
네.
몸이 다 내장 술로 술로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호라비 인생에 애들 둘 키우면서 그러잖아요. 술로 술로 그 아픈 가슴을, 그 외로움을 달랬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간이 다 베려본 거예요, 그분이. 봐보세요, 권사님. 지금 자꾸 하는 말이 구겨만 형제가 나 얼마 못 살 것 같아. 얼마 못 살 것 같아. 그 이야기만 한다잖아요. 육십밖에 안 됐어, 권사님. 그분 육십밖에 안 됐어, 이제 만 육십이요. 그러니까 그, 그 혼자 있었던 그 세월이 얼마나 괴로웠냐 그 말이에요. 남자로서. 애들 둘 키우면서. 그 시간을 생각해봐요, 권사님. 육십의 사람이 저 정도 저렇게 돼버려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속이 타버렸냔 말이에요. 속이 타버렸어. 인생이 속이 타버리니까 병이 저절로 와버린다 그 말이에요.
역시 한참 살을 때는
예, 한참 살을 때죠. 그러니까 나의 뇌 속에서 계속 이 뇌가 자기를 괴롭혀버린 거야. 자기 몸을 괴롭혀버린 거야. 내가 그렇게 물론 그분도 뭐 재혼해보려고 노력은 했겠지만 나 같았으면 아마 그랬을 거예요. 애들 키우면서라도. 하나님, 물론 그분은 이제 예수님을 안 믿었으니까 문제지만, 하나님, 나 그러면 저 떠난 사람보다 더 좋은 사람 주세요. 더 좋은 사람 주세요. 나는 그렇게 기도했을 것 같아. 더. 우리 오사모도 아마 그럴 거예요. 더 좋은 사람 주세요. 그렇게 기도해서 내 자식들을 키워내고 자기 인생을 살았어요.
아,
근데 홀로 살다가 보니까 봐보세요. 그 애로움이 사람 치명적이잖아요.
더 그러지.
네, 치명적이잖아요. 결국은 주님이 어때요? 멋있게 다시 재결합 수순으로 들어갔죠. 재결합. 놀랍잖아요. 하나님이 해주신 은혜 아닙니까?
아멘.
놀라우신 은혜지요. 어마어마한 은혜죠. 이 네가 받은 이 어마어마한 은혜로 그 사람을 불쌍하게 생각해라. 그리고 베풀 수 있다면 선도 베풀어줘라. 그죠? 그 영혼, 불쌍한 영혼이요, 권사님. 목사가 돼가지고 저렇게 돈에 미쳐있는 것은 불쌍한 거예요. 불쌍한 건 그 이상 불행한 거야, 사실은요.
우리 저기 사이가 그냥 돈에 마귀가 들으셔서 그래.
예, 돈마귀예요, 그게.
네.
권사님, 맘몬 돈마귀.
근데 어떻게 지금 아니 워낙 안 우리 딸이 그래.
원래 집안이 안 좋은 집안인가 봐요. <laughs> 그러더라고.
그, 그것도 있는데다가
교회는 다니는데 그렇게까지 그러더라고.
아이고 고모부가. 그래서 너희는 항상 즐거워하라. 왜? 네 뇌가 아파. 마음이 아프니까 몸에 병이 와버려요. 몸에 병이 와버려. 내가 그냥 멀쩡한데도 아, 낙심하고 낙담하면 어때요? 에? 허리가 무겁고 무릎이 무겁고 기쁨이 없고 또 밥맛도 없고 사람 만나도 어때요?
음.
기뻐요 안 기뻐요? 안 기뻐. 귀한지도 몰라. 우울증으로 들어가 버려. 우울증으로. 그 사람을 잡아버려. 건강까지도 해치게 된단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구계만 형제님이 그렇게 홀로 되고 나서 자기 몸을 술로 망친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너희 영혼육의 건강을 위해서는, 네 삶의 건강을 위해서는 어때요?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기도로 네 영역을 키우라는 거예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 생각, 그 어, 미치갱이들, 어, 그 못된 것들, 그 생각하면 내 안에서 어때요? 분노가 올라오잖아요. 그 분노를 가지 품지 말고 그 생각을 할 시간에 차라리 기도를 해버리라는 거예요. 주님은 기도. 기도를 하라. 감사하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 그래서 방언이 참 유익한 거예요. 기도로. 주님 그잖아요. 우리가 염려를 품기보다는 기도를 품는 것이 더 낫다고요. 할렐루야. 기도로 품어. 주님 저것들 뭐 그렇게 하면 권사님 있잖아. 어이구 저것들 어 저 어, 낭비하고 사는 것들 보기 싫어서 뭐 하셨다고요? 삼 년 육 개월 동안 뭐 내리지 말라고요? 비 내리지 말라고 기도하셨잖아요. 마찬가지요. 아버지 저 영혼들, 저 불행한 영혼들 위해서 주님 우리 슬기하고 슬기 엄마하고 어때요? 그걸 권사님 봐봐. 영혼이 어떻게 하라고? 영혼이 끊어지게 해주세요. 그 기도 못합니까? 이제 다시는 슬기 엄마 우리 경옥이 괴롭히지 못하도록, 어? 주님 끊어주세요. 할렐루야.
그래 병원에 더 간 거지 뭐 신경 써.
예, 그 신경 쓰지 않도록.
그게 말도 안 하지 말도 안 해요.
그러니까 그거를 주님 막아주세요. 막아주세요. 경옥이 엄마, 경옥 씨도 마음 상하지. 모든 관계가 있는데, 근데 이미 시아버지도 돌아가 버렸고 다 돌아가 버렸잖아. 남편도 죽었잖아. 이제 연을 끊어버리는, 연을 끊어버려.
열을 끊어버려. 마음속에서 탁 끊어버려요. 그 영역이, 영역이 약하면 우리가 그 마귀한테 속는다 그 말이에요. 마귀가 밀가부로 돼버려요. 영역을 키워야 돼요. 영역을 키우는 방법은 감사하고 기도하는 것밖에 없어요. 눈물을 흘리면서 멋모르게 기도할지라도 주님 기도해야 돼. 그 순간에 기도하면 이십사 시간 안에 바뀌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바꿔놨어요. 저도 그분들이 이해가 됩니다. 이해가 돼요. 목회자가 어디서 돈 들어올 데가 어디 있어요? 애들은 키워야 되고. 이해가 돼요. 이해가 돼요. 기도하는, 기도를 선택하시. 저와 여러분이 그런 상황에 처할 때 기도를 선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 축복해. 기도를 선택해야 돼. 주님을 선택한다는 뜻이요. 쉽게 말하면. 주님, 제가 목요일 날 저녁에 코가 빠져 있었잖아요. 저 아무것도 우리 애들한테 해줄 것도 없고, 우리 승리가 어제 시장 봐갖고 이만 칠천 원어치 지가 알바해갖고, 아니야?
아, 그거 아니야.
어. 그래서 오렌지 사갖고 왔대요.
그 오렌지만 산 거야.
오렌지 얼마나 맛있게 먹었는지 몰라요. 알바해갖고 오렌지 사갖고 왔대요. 감사해요.
아,
예. 기도를 선택해요. 주님께서 어때요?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다 먹이시고 공급해 주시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놀랍게 뭐 우리는 설 센다고 전 하나 붙이지 않았어요. 근데 치유사역하러 갔다가 거기서 또 전 잔뜩 붙인 지 그 집에서 권사님 집에서 또 잔, 전을 두 접시나 줘서 갖고 왔어요. 그 설전도 <laughs> 먹어봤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권사님 우리 집에. 그 다 들어온 거예요. 다 주님이 공급하신 거예요. 기도로 이기시기 바랍니다.
네.
기도로 이길 때 내 생각을 이겨낼 수가, 쫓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로 쫓아내야 돼요. 기도로 쫓아내. 내, 내가 나를 괴롭히는 생각도 쫓아내야 돼. 그걸 잡고 있으면 안 돼요. 네가 줬사오니 하고 잡고 있으면 우울증 걸려요. 그러면 안 됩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감사할 때 하나님하고 연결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감사할 때 연결이 돼요. 감사치 않으면 연결이 안 돼요. 감사치 않으면 연결이 안 돼요. 주님, 이 상황도 감사합니다. 이 상황도 감사합니다. 우리 최 권사님 어, 보내주시고 우리 최 집사님 함께 예배드리고 또 이 상황 속에서도 하게 해주신 거 감사하고 또 공급해 주신 거 감사하고, 또 주변에서 멀리 십 년 만에 만난 분도 그렇게 마음 써줘서 어제 제가 오는데 목사님 하고 나를 불러요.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오만 원을 주더라고. 목사님 용돈 하고 주더라고. 그래 오늘 헌금했어요. 오만 원 주더라고. 그 물 떠다 줬다고 고생했다고. 그것도 감사. 그치요? 예? 권사님, 제가 어떻게 해서 오만 원을 벌어? 우리 딸은 떡볶이집 가서 한 시간에 팔천오백 원이라도 벌지만 지 애비는 딸만한 능력도 없어. 예? 예수 안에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랍니다. 아버지의 뜻이랍니다. 아버지.